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인천에 나와 있습니다. 어라운드뷰 설치하러 왔는데요. 뒤에 보이는 파비스 카고트럭이에요. 적재함 길이가 한 팔 미터 정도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사각지대 사고를 예방하시기 위해서 저희가 또 설치를 맡겨주셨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뜨거운데요. 무리하지 않고 안전하게 잘 설치를 끝내 보겠습니다. 자, 카메라 설치된 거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알루미늄 하우징을 사용을 해서 최대한 보호될 수 있게, 그리고 적재함을 열어도 문제가 안 되도록 카메라 보호 케이스를 사용을 했습니다. 보시면 뒤쪽에 배선들은 다 콜게이트 처리를 해서 이제 보호 처리를 했고요. 자, 이제 측면 카메라 적재함이 이 헤드보다 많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 적재함이 기둥에 지금 설치가 됐습니다. 역시나 카메라 보호 케이스 사용을 했고요. 배선들은 이렇게 다 콜게이트 씌워서 케이블 타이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지금 차량 앞쪽으로 지금 이동 중이에요. 좌우 카메라는 동일한 위치에 설치가 됐습니다. 전방 카메라도 후드에 설치를 했는데요. 자, 이 와이퍼 움직일 때 간섭 안 되도록 깔끔하게 잘 정리된 모습이죠. 아, 지금 배선 작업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빨리 잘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는 다 끝났고요. 이제 공차 보정 할 건데요. 지금 패턴 보시면 이렇게 왜곡돼 있고 뒤에 거는 다 보이지도 않죠. 적재함이 길고 카메라는 앞쪽 그 기둥에 설치가 돼서 그렇습니다. 이거 이제 바로 잡아줘야 사각지대 없이 안전하게 운행 가능하시겠죠? 자, 설치가 다 끝나고 공차 보정까지 다 끝났습니다. 여기 top view 보시면 이미지도 카고 이미지로 저희가 올려드렸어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멀리까지 보이게 되고요. view mode 스위치가 있는데요. 누르면 좌측, 우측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고요. 리어 쓰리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까지 이렇게 주행하시면서 총 다섯 가지 view mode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교차로에서 깜빡이를 켜면 이렇게 좌측 측면을 이제 다 보여줍니다. 좌측에서 끼어드는 차량에 의한 사고, 장애물에 의한 사고 예방을 할 수가 있겠죠. 버튼 누르면 살짝 당겨서 앞쪽까지 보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직관적인 view mode까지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좁은 골목에서 이제 우회전 하실 때 우회전 깜빡이 넣으면 이렇게 우측 측면을 이게 쓰리디로 다 뻔히 보여주기 때문에 우회전 사각지대 사고 예방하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버튼 누르면 살짝 당겨서 보고 직관적인 view mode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비상깜빡이 넣으면 rear bird view를 기본적으로 top view와 함께 이렇게 보여주게 되고요. 버튼 누르면 rear 쓰리디, 그리고 후방 카메라 같이 보는 view mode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가 왼쪽으로 오는 이 view mode가 활성화가 됩니다. 여기에서도 버튼 누르면 살짝 당겨서 볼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까지 이렇게 세 가지 view mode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자, 그리고 옴니뷰 엔에스포 쓰리디 어라운드 뷰는 주행 중 녹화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리모컨을 드리는데요. 자, 리모컨에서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플레이리스트라고 나와요. 들어가면 날짜하고 시간별로 일 분 단위로 이렇게 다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아까 패턴 펼칠 때 아, 녹화된 영상인데요. 이렇게 기본 사 분할로 보여주게 되고요. 일, 이, 삼, 사. 그러니까 전후, 좌우 이렇게 네 개의 카메라에서 녹화가 됩니다. 자, 여기서 오케이 누르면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채널 일 번 전방, 이 번 후방, 그리고 삼 번 좌측, 사 번 우측에서 이렇게 녹화된 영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아, 인천에 와가지고 파비스 카고 트럭에다가 옴니뷰 엔에스포 쓰리디 어라운드 뷰 설치부터 공차 보정까지 완벽하게 잘 끝냈습니다. 저희는 이제 파주 소방서로 또 이동합니다. 감사합니다.